네, 안녕하세요. 지우클리닉 대표원장 김혜원입니다. 오늘은 레이저 리프팅 장비 중에 하나인 이래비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래비티는 가장 최근에 출시된 레이저 리프팅 장비의 일종인데요. 오늘 자세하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래비티는 천육십사 나노미터 파장의 레이저를 이용해서 리프팅에 이용하는 장비인데요. 천육십사 나노미터 레이저를 이용해서 진피 하부 깊은 층에 레이저가 조사돼서 표피 쪽과 진피 상부의 에너지 흡수를 줄이고 더 깊은 층의 에너지를 차곡차곡 쌓아 올려서 tightening을 유도해서 리프팅을 이루는 그런 장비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래비티는 보통 시술 모드가 대략 세 가지 정도로 구분을 해볼 수 있는데, 첫 번째가 리프팅 모드인데, 리프팅 모드는 당연히 처진 부분의 볼륨을 좀 끌어올리는 그런 목적으로 시술을 하고요. 그리고 탄력 강화 모드는 진피층 뿐만 아니라 피부 전체적으로 탄력을 강화해서 잔주름이라든가 모공 이런 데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세 번째는 토닝 모드인데, 이거는 기미나 홍조 있는 분들이 피부톤, 그 다음에 기미 개선, 홍조 개선 이런 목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맞아요. 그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통증이 없으니까 효과도 덜하지 않을까 이런 우려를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사실 조금 더 깊은 층의 에너지가 도달되면 통증은 줄이고 효과는 좀 더 높일 수 있어요. 오히려 상층부, 피부 표면에 가까울수록 통증도 더 심한 편이고, 그러면 리프팅 효과 자체는 좀 더 깊은 층에 가는 것보다 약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통증이 없거나 약하다고 해서 효과가 또 떨어질 거라 이렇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래비티는 우선 통증이 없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리프팅은 하고 싶으나 통증은 좀 민감하고 예민해서 못 참는, 아, 난 아픈 거 싫어, 이런 분들한테 적합하겠죠. 그래서 통증을 싫어하는 분들이 대상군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즉각적인 효과가 생기기 때문에 무슨 일정이 있어서 효과도 좀 바로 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처져 있는 걸 올리고 싶은 분들, 팔자주름이라든가 마리오네트 라인, 이렇게 처진 부분들을 바로 올리고 싶다, 이런 분들이 적합한 대상이 될 거고요. 또 에너지 강도를 조절함에 따라서 모드를 변경하면 또 피부의 tightening, 그리고 기미, 홍조 이런 치료도 같이 할 수 있어서 그런 게 신경 쓰이는 분들도 치료 대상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다운타임도 없어요. 그래서 중요한 일정이 있거나 아니면 일상생활에서 지장을 좀 최소화하고 싶은 분들한테도 적합한 시술 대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시술 시간은 개인차가 있겠지만 대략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소요되고요. 그리고 앞에도 말씀드렸듯이 다운타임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기미나 홍조 같은 경우에는 약간 불그스름한 정도? 그런데 그것도 대부분 당일에 대부분 다 회복되고요. 그래서 거의 다운타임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리프팅은 아예 다운타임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유지 기간은 보통 개인차가 있긴 한데, 그리고 연령대에 따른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략 삼십 대에서 사십 대 이런 분들은 회차를 좀 적게 하고 일 년 이 정도 가고요. 그리고 오십 대, 육십 대 이런 분들은 조금 더 회차를 오 회 이상 이렇게 하면 일 년 이상 유지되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래비티를 하실 때 같이 하면 좀 시너지가 생길 법한 시술들이 있는데, 예를 들면 얼굴 볼륨이 좀 많은 분들은 흔히 하는 초음파 리프팅 병행하면 좀 더 효과가 좋을 거고요. 그다음에 처짐의 정도가 너무 심한데 그런 분들은 뭐 예를 들면 실리프팅하고 병행한다든가 이러면 조금 더 효과도 증대되고 그리고 유지기간도 조금 더 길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병행하면 좋은 시술들이 있는데, 이거는 개인의 피부 상태나 탄력, 그 다음에 윤곽 이거에 따라 다르니까 그 시술 받으시는 선생님과 상의하셔서 조금 더 시너지가 생기는 시술을 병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래비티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그동안 리프팅 시술을 받을 때 통증이나 다운타임 때문에 망설였던 분들은 이래비티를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지우클리닉 김혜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